여러분, 챗지피티의 애니메이션 그림체, 네컷 만화 등 다양한 그림을 생성하는 기능이 새롭게 추가됐는데요. 제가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먼저 제 셀카 이미지를 올리고 애니메이션 스타일로 만들어 달라고 해볼게요. 오, 완전 이쁜데? 실물보다. <laughs> 자, 다음은 왁두와 엔젤들을 활용해서 결혼하는 과정을 네컷 만화로 만들어 달라고 할게요. 아, <laughs> 이거 뭐야? <laughs> 행복하게 잘 살아요. 자, 그럼 다음은 저희 가족들 이모티콘을 전부 올리고 행복하게 살고 있는 모습을 네컷 만화로 만들어 달라고 해볼게요. 야! 왜 이렇게 늙었어? 아, 이거 가족 사진 잘 나왔는데 오빠 너무 늙었는데? 자, 그리고 요즘 정말 엄청 유행하는 드라마죠. 폭삭 속았수다의 포스터를 왁두와 앤두로 한번 <laughs> 바꿔볼게요. 와우! 와, 대박이다 이거! 진짜 너무 재밌고 신기하지 않나요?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.